야, 이글 외형 뭐야 얘들아. 야, 잘 바뀌었다. 야, 깐지나네. 자, 다음 볼 열매는 팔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글이죠, 이글.
그쵸.
D 이글 아세요?
D 이글이요?
예.
그게 뭐예요?
우와, 몰라요?
디저트 이글이요?
예. 아유,
알죠, 알죠. 아으.
이 독수리. D의 1쪽을 이어받은 D 이글 나 동희.
어.
<laughs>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확인, 확인.
예, 일단은 팔콘은 시작할 때부터 날개가 달려있네요, 여러분들. 야, 평타.
오, 차징.
야, 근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하냐?
어.
널 때려서 그런가?
그런 것 같긴 해요.
점프력 높아지냐고요? 아니요, 점프력 별로 안 높아지는데? 근데 평타를 때리면서 너 왜 이렇게 이동속도가 빠르냐, 리동아. 근데?
몰라요.
나 파일럿 헬멧을 안 끼고 있나?
안 끼고 계시네. 아니 근데 형님 왜 머리카락이 두 개예요?
왜? 그거 이 가발 있는데요?
아, <laughs> 확인, 확인.
예. 아, 왠지 여러분들 저 이동속도가 좀 느리더라니. 자, 그러면은 팔콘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은근 평타 차징하면서 날아가는 거 좀 쩔음. 이거 봐, 이거 봐.
야, 야, 어디까지 가십니까?
<laughs> 몰라요. 공중부양함.
아, 이거 괜찮네 이거.
<laughs> 아니 팔콘 괜찮네 <laughs> 얘들아.
와, 엄마.
맞돌이네. 일단 평타 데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때리면은 700 정도, 차징하면은 800 정도. 그냥 구립니다. <laughs> 평타는 그냥 간지로 넣어둔 느낌? 자, 그 다음에 Z기술 바람 폭발 한번 써볼게요.
아.
우와, 이거 보셈.
야.
바람 폭발. 오, 전에 팔콘 Z랑 되게 비슷하다. 약간 좀 더 이뻐진 느낌?
뭐요?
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냥 적당하게 밸런스가 맞춰진 느낌? 아, 강화하면 좋다고요? 아, 팔콘도 그러면은 결국 강화를 해야 제대로 된 성능을 쓸 수 있는 거야. 이건 노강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고.
아.
X. 야, X도 이뻐.
오, 야.
이야! 오, 뭐야 이거?
완전 간지네.
아니, 데미지 얼마나 나오냐?
2943?
2943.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네요, 여러분들.
어. 어, 약하네.
나는 3000 나왔는데?
예?
예?
말도 안 돼. 아니, 2770 나왔는데?
2700 나왔다고요?
예.
저 3000 나왔는데요?
아니, 이게 뭐 안 맞는 게 있나?
<laughs> 아니 뭐, 너 개구리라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아, 그러니까 아니, 형님 인간이잖아요.
예, 데미지 몇 나오셨어요?
2900이요.
님 스탯 다 안 찍은 거 아니에요 혹시?
저 2600인데? 아, 이거 mastery 때문에 그런가?
아, 님 마스 몇인데?
97이요, 97.
<laughs> 아유 정말.
에이, 참.
야, 이거 C기술도 쩐이랑 이름은 똑같은데 얘들아? 뼈분쇄기 싹.
그죠?
우와, 거의 뭐 용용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계 막히네요.
오, 와, 엄마.
V 같은 경우에는 돌진해서 때리는 거. 우와, 얘 데미지 3800인데?
어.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다잉?
어.
F는 이제 비행하는 건데 이게 진짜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 리틀동님?
뭔데요?
이거 하면서 같이만 쓸 수 있어요.
예?
<laughs> 예.
아니 너무 사기인데 이거는?
아, 근데 약간 쿨이 있긴 해.
아 쿨이 있죠?
예. 저 위에 보면은 게이지 다 달면 못 쓰긴 하는데, 근데 게이지가 자동으로 겁나 빨리 참.
아. 아 너무 사기긴 하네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팔콘 제가 볼 때는 이게 강화까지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PVP 어느정도 좀 1tier가 되지 않을까.
아. 어.
야, 근데 이속은 그렇게 막 빠르진 않아. 나는 속도가.
그렇긴 하네.
대시가 더 빠르긴 해. 창조보다 좋냐고요? 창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창조가 그 C기술이 진짜 날먹이에요.
어 맞긴 해요.
평타 연발이라고요? 예?
어 평타도 이 게이지가 다네?
잠깐만, 나도 써볼래요.
예예.
아, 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아니 이거 견문깎기 좋겠네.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강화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아래 거 눌러야 돼.
뭐야.
아래 거.
어 아래 거.
예예예.
오.
요렇게.
야.
B기술하고 C스킬을 강화할 수 있네.
아.
B기술이 뭐였냐? 에? B기술이요? B 없는데요?
ABC 아니에요, ABC?
ABC요?
어 스텝 1, 스텝 2 이런 식으로. 예.
아, 시크릿 파일 B 앙아 띠용. 아, 나는 B기술하고 C기술 강화하는 줄 알았어.
아. 예.
요거를 다 깨면은 뭐가 나오는 건가?
그죠, 그죠.
첫 번째 뭐 하는 건데?
첫 번째요?
자, 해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동님.
아 잠시만요.
해석 가능?
아니요?
이거 견문 뚫는 것 좀 확인해보자.
아 예예.
예예예. 자, 갑니다. 견문 켰어요?
켰습니다, 켰습니다.
예, Z 갑니다. 띠용. 오!
오! 말도 안 돼.
견문이 뚫린다고? 좋은데 얘들아? 잠깐만. 아, 이거 일단 시작부터 나쁘지 않은데요? XXX.
예예.
어?
어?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견문을 다 뚫는다고? 잠깐만, 이거 설마 C도 견문 뚫나?
잠시만.
이거 C마저 견문 뚫어버리면 이거 너무 넘사인데? 아, 그래. 어?
이야.
야, 견문이 깎이긴 하는데 그냥 던져버리는데요? 무시하고?
어 그렇긴 해요.
V 써볼게요. 땅! 야, 얘도 견문이 뚫려버리네. 야, 이거 PVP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말이 안 되네.
근데 이게 콤보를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전이랑 비슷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해요?
중력검 들고.
중력검으로 먼저 당기고,
오.
어? 와, 잠깐만. 야, 이거 아, 콤보 좋은데? V가 원래는 앞으로만 돌진했거든, 전에는? 근데 이게 아래로도 보고 돌진이 됨. 잡고 이거 쓰고 아래 보고 돌진하고 이렇게 날리고.
오 아니.
괜찮죠, 괜찮죠? 아니면은 아래 보고 돌진하고 같이만 쓴 다음에 해도 될 것 같아.
말이 안 되긴 하네.
당기고 나서 요게 난 것 같긴 해.
어떠냐?
요!
야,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좋은데? 얘가 풀연상금이라서 피가 이 정도지. 그거 아니었으면 웬만하면 원콤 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죠?
그쵸?
오, 이거 괜찮다잉. 야, 낭만 찌기네 찌기네 찌기네. 리동님 mastery 몇이세요 근데?
97, 97.
예, 마스 빨리 올려봐요.
예, 예, 예,
예, 마스 좀 올리고 오세요.
예.
그냥 팔콘으로 날아다니면서 한 대씩 <laughs> 모기처럼 맞추자고요? 아, 이거요? 아, 근데 이게 은근 게이지를 많이 써가지고 게다가 속도가 좀 느려. 가추먼이나 그런 거에 당하기 좋을 것 같은? 공중에서도 빠르면 진짜 좋을 것 같아. 흡주랑 쓰면 좋을 것 같다고요? 아, 괜찮을 것 같긴 해. 근데 나는 흡주보다는 가추먼이 뭔가 조금 맛돌이여가지고. 물론 흡주 맛있지만 팔콘 평타로 킹피스처럼 챌린지하면 되겠네요. 뭐 어떤 챌린지요? 평타로 죽이기요? 근데 이게 여러분 평타가 생각보다 많이 날릴 수 있어가지고 이동하면서 때리긴 좋아. F가 느린 이유는 내 몸무게 때문이라고요? 예, 아니시고요. <laughs> 아, 맞다 맞다, 비둘기 스킨. 아, 맞다, 그거 사야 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500로벅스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가격은. 인정?
비싼데요?
예? 야, 비둘기 스킨 사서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일단 비둘기 스킨 샀고, 요것도 여러분들 가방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킨이 있거든요.
여기요.
스킨 종류가 좀 다양한 것 같아. 일반이도 있고 다른 거는 또 만들 수 있나봐. 아, 살 수 있네? 잠깐만. <laughs> 잠깐만. 궁금하셔잉? 뭐야 그거?
이거 주웠어요, 바닥에서.
이거 내 부섭이니까 이거 내 거지?
예, 그쵸, 그쵸.
<laughs> 아, 님, 제가 그거 보여드릴게요.
아, 참.
팔콘 크로마틱.
아, 예, 예, 예.
예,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이런 짜잘짜잘한 것들은 굳이 필요 없으니까 얘네들은 사지 말고. 근데 얘는 좀 궁금한데? 블루 스카이? 이거 뭐 그냥 새새열매 아닙니까 여러분들? 요거랑 요거 두 개 사볼까? 신화랑 레전더리. 이 초록이는 딱 봐도 안 이뻐요.
어, 그쵸.
후구가, 네, 아니 후구가 아니고 상남자. 일단은 블루 스카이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신화는 오렌지?
음,
오렌지색이라는데? 오, 다 샀어. 블루부터 한번 봐볼까?
보시죠.
요, 날개 보소.
요!
아, 근데 블루는 아마 스킬색은 그대로일 거예요 여러분들. 따로 바뀌진 않고 그냥 날개 정도만 색깔이 바뀌는 정도?
아,
이거 <laughs> 왜 샀지? <laughs> 자, 이제 그 다음에 오렌지.
어,
오, 이건 어떠냐?
별론디?
스카이피안하고 합치면 이쁘지 않을까?
나이가 너무 많긴 해요, 그러면.
이 자식 날개 무시하는 거? 오야, 이거 잠깐만. 야, 얘 평타 때릴 때 날개가 주황색으로 변하는데? 이거 봐, 보여요?
어, 원래 다 그렇지 않아요? 제가 들어볼게요.
예, 들어보세요. 님 팔콘 무지 아님?
예, 예, 예.
예. 어?
아, 원래 그러네.
에이, 노잼 노잼. 이게 용가리는 뭔가 다른 변화가 있어서 좋았는데 얘는 비둘기로 변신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좀 아쉽네.
그니까요.
크로마틱 한번 보자 얘들아.
요, 요,
오, 요런 느낌. 얘는 이제 평타랑 스킬색도 바뀔걸요 여러분들? 평타. 오!
요이!
야, 평타. 야, 왜 갑자기 확 화려해지는데 얘들아? 저거 보세요, 저거. 저게 뭐임? 뭐 비둘기임? 으유, 못생겼네요 여러분들.
아유,
어휴, 근데 하지만 제 평타 요런 느낌. 어떤데? 어떤데?
야, 멋있긴 하네.
Z도 한번 써봐야겠다.
오, 요이!
우와, 이거 봐.
님 뭐임?
어우, 뭐야 이건.
그 뭐 방귀 끼는 거임? 이 정도는 나와야죠. <laughs> 예예예.
예예예예.
요!
여이.
아, 이 오른쪽은 너무 심심하다 얘들아. X. 야, 오른쪽 봐. 저게 뭐야? <laughs> 요!
야.
이런 느낌. 에이, 심심해 심심해.
에이.
야, 확 심심해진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얘들아. C기술 제가 님한테 때려볼게요.
예. 아, 저 엘리 엘리. 아, 다 그냥.
C기술. 야!
와.
님 써보셈. 바로 비교. 야, 확실히 심심하다. 얘는 모두 폭폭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별로긴 하네.
예, 요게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얘들아. 자, 그 다음에 V.
음.
요! V도 이쁜데?
와.
님 써보셈.
없어요, 저.
예?
없습니다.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참.
그 다음에 F. 야, 이쁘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F 스킬 쓸 때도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팔콘 PVP 해볼까? 그것만 잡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잘 모르겠긴 해요.
어때요 사냥은?
똥입니다, 똥.
<laughs>
아, 이 친구들 그냥.
얘네가 센 거예요 여러분들. 팔콘이 약한 게 아닙니다.
맞긴 하지.
도와드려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예, 도와드려요. 지금 한 대 때려드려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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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같으면 X로 때려드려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그냥.
때려드려요?
아, 됐나? 아, 부족하네.
마스 몇인데요?
120이요. 아, 근데 뭐, F는 필요 없으니까.
그렇긴 해. 가자 가자.
음,
야, 팔콘 대 팔콘 PVP 한번 해보자.
봅시다잉.
오, 뭐하셈 뭐하셈. 그렇게 하는 거 아님. 팔콘 처음 써봄?
일로 오시고잉. 네, 처음 써봅니다잉.
예, 저도 처음임.
<laughs>
<laughs> 지금이니?
아, 나 큰일 났네.
그렇지.
어, 여여여여여여여여. 어, 저리 가시고잉.
아, C를 맞춰야 됐는데 X 다음에 C가 잘 안 맞는다. 그럼 중검을 잡고 C를 먼저 써야겠네 얘들아. 그 다음에 팔콘 V를 쓰고 X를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세세대 팔콘이라고요? <laughs> 아, 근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강화인가 각성을 하면은 데미지가 훨씬 세질 것 같긴 한데 데미지 너무 안 나오는데요?
그니까요. 아, 이거 X 쓰고 바로 스킬 연계가 안 되네.
생각보다 X가 그 다음 스킬 쓰는 delay가 길지.
어, 기네.
확실히 PVP를 해봐야 돼. 그리고 데미지가 너무 약해.
싹싹싹싹싹. 그렇긴 해. 아, 바로 연계가 안 되는 게 아쉽네. 아.
확실히 애매하다.
<clears throat>
뭔가 PVP로는 강화를 하고 나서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그쵸.
아니 배리어 전설 열매인데 왜 80만원이냐 얘들아?
What?
아, 등급이 이렇게 올라갔어? 야, 앉아보셈.
잠시만요.
야, 고스트보다 가격이 낮음. 이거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
패치해야지.
뭐 은근슬쩍 거래하려고 그래 이 사람아! <laughs> 내가 모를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걸 들키네. 아, 참.
딱 걸리셨고.
<clears throat> 예.
아, 이거 오늘 열매 뽑기에서 좋은 거 뜨는 거 아니요? 하나, 둘, 셋.
오, 팔콘 나왔는데요?
요!
이야, 이건 좋은 거, 이건 좋은 거.
좋았다.
가방에 넣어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리동님 열매 뽑았어요?
아, 뽑았습니다.
뭐 나왔어요?
연기, 연기.
아유, 여기는 유령 나왔는데 님은 연기 나왔어요?
에이.
아유, 님 스모커 하셈.
아니, 연기로 칩 샀어요.
예?
예, 칩이요, 칩.
감자칩?
아, 정말.
연기 같이 감자칩.
와, 진짜.
<laughs> 스모커.
와, 엄마.
야, 열매 나왔다. 잠깐만, 잠깐만.
어? 보러 가시죠잉.
예. 아, 맞다. 그리고 나 이거 전에 다이아 준 거 드디어 받았다. 아, 열매 가방 하나. 이것도 지금 써야겠다. 아이, 고맙습니다.
똥열매네, 이거.
뭔데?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떡상함.
너프 됐잖아요.
어떻게 알았냐?
아, 봤죠, 영상.
아, 일로와. 뽀뽀 딱대 임마.
에, 아이, 참.
뽀뽀 딱대 그냥. 아, 뽀뽀 딱대. 형 영상 봤어?
아, 아이, 참.
아, 뽀뽀 딱대, 뽀뽀 딱대.